차렷 인사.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검은 수녀들의 연출을 맡은 권혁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우리 검은 수녀들 오늘 처음 이렇게 공개되는 날인데 여러분들 뜻깊은 자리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여기 계신 사랑스러운 배우분들과 진짜 훌륭한 스태프들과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재밌게 보신 만큼 주변에 많이 알려주시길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송혜교입니다. 네, 어, 영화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정말 여기 계신 배우님들과 모든 스태프분들과 정말 열심히 찍었습니다. 너무 행복한 추억이었고요. 저희의 마음이 여러분들께 닿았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소문 많이 내주시고요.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해도 건강하시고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미카엘라 역의 전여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기 앉아 계셔 주신 여러분이 오늘 저희 검은 수녀들의 첫 관객분들이세요. 그래서 저희도 지금 너무 떨리고 있는데 어, 어떻게 봐주셨을지 잘 모르겠어요. 그, 네. <laughs> 네? 아유, 재밌게 봐주셨나요? <laughs> 영화가 예뻤나요? <laughs> 예. <laughs> 감사합니다. 어, 에그지수. 아, 죄송해요. 제가 살짝 지금 고장이 나가, 나가지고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네, 바오로 역할을 맡은 이진욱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재밌게 보셨죠? 네. 아주 확신합니다, 저도. 저도 재밌게 봤거든요. <laughs> 네, 건강하시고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희준 역할 맡은 문우진이라고 합니다. 어, 저희 새해에 이렇게 검은 수녀들이랑, 검은 수녀들이랑 같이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또 새해에는 항상 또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좋은 입소문 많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정말 마지막으로 어, 인사드리고 끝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예, 여러분 사실 저희가 이걸 준비했었는데 중간에 살짝 고장이 났었는데 네, 여러분 예쁘게 봐주시고 아, 또 여기 특별히 또 기자분들이 여기 몇 분 아, 관심 가져주셨다고 들었습니다. 네, 좋은 기사 기대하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저희는 다 같이 인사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 조심히 돌아가십시오.
저희 육 층에서 리뷰.